예, 여기 강화도 에버리치 호텔입니다. 오늘 평화 컨퍼런스 행사가 있어서 참석을 했습니다. 이 남산, 강화도에 있는 남산의 중턱에 자리 잡은 호텔인데, 앞에 경치가 끝내줍니다. 예, 경치가 아주 높은 데에 있으니까 상당히 좋으네요. 예, 강화도가 이렇게 쭉 전경이 보입니다. 예. 그리고 행사를 2시부터 행사가 시작됩니다. 2시부터 평화 컨퍼런스 행사가 2시부터 시작이 됩니다. 곧 이제 행사를 시작을 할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실향민이라든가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와서 참석을 했습니다. 예, 여기는 접수 창구고.
접수 인원하고 지금 테이블에 앉아 계신 선생님들하고 올해 주제가 뭔지 아시죠? 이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? 실향의 아픔을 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. 오늘 이 자리가 실향의 아픔을 극복하고 우리의 한강하구 중립수역의 평화의 씨앗이 되는 귀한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
예, 피켓을 들고 지금 이 우리 강연에 피켓을 지금 들고 있습니다. 예. 실향의 아픔을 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, 이와 같이 한강하구의 중요성을 이렇게 내세우고 있습니다.
쭉 들을까요? 여러분, 이렇게 들어주세요. 이렇게 쭉. 실향의 아픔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 세 번 하겠습니다. 자, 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.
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.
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.
앞줄은 조금만 뒤로. 저 맨 앞줄. 김의준 목사님 조금만 뒤로.
다 나오나요?
좋아요.
좋은가요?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큰 소리로. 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!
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!
실향의 아픔을
한강하구 평화의 씨앗으로!